것시 지표 주요 시장 S&P 500 강보합 0.21% 나스다 약보합 -0.32% 상하이 지수 상승 1.13% 항셍 지수 강보합 0.18% 닛케이 약보합 -0.14% 코스피 200 선물 강보압0.83% 코스피 강보압0.81% 코스닥 약보합 -0.46% 주요 지표 미한 기준 금리 3.75 3.5미 장단기 금리 4.07 3.6 미 금리 경로 예상 3.0한 장단기 금리 3.0 2.52미하이일드 상승 3.15 빅스 지수 하락 17.28미한 신용 파산 수왑35.06 22.53 달러 인덱스 하락 99.46 일평균 수출 하락 마이너스 17.15% 원달러 환율 상승 1460.75 원앤환율 상승 9.46시료환율미중1한 상승 104.93 상승 106.27 상승 72.44 하락 88.1 천연가스 상승 4.53 WTI 오일 상승 61.04 커피 상승 423.85면 하락 63.93금 상승 4133.2 구리 하락 5.06 니켈 상승 17425.0 DDR4 8GB 상승 11.86, DDR4 16GB 상승 34.17, 난드 64GB 상승 6.75, 난드 128GB 상승 10.35, 비트코인 -2.64% 하락 102,982.47. 참고 지표 미국 경기선행지수 상승 100.3 한국 경기선행지수 상승 101.25 미국 M2 유지 0.47% 한국 M2 상승 0.84%미 연준 자산 하락 -0.22% 미국 소비자 물가 상승 324.37 미국 CPI 전년비 상승 3.02 미국 생산자 물가 하락 마이너스 0.12% 미국 PPI 전년비 하락 2.61미 근원 소비자 물가 전월비 하락 0.23미 근원 물가 전년비 상승 2.91미 슈퍼코어 소비자 물가 전월비 하락 0.22미 슈퍼코어 물가 전년비 상승 2.7미 산업 생산 지수 상승 0.1미 산업 생산 전년비 하락 0.87미 설비 가동률 하락 -0.03 미 설비 가동률 전년비 하락 -0.63 미국 실업률 상승 4.3. 미국 실업률 전년비 상승 2.38. 미국 비농업 고용지수 상승 2,200만점 0. 미국 비농업 고용지수 전년비 하락 0.93. 미 소비자 심리지수 하락 50.3. 미국 소매 판매 전월비 하락 0.62. 미국 신디우 실업수당 청구 하락 218000.0 미국 개인 수입 전월비 하락 0.37 주식시장 코스피 신용공여잔고 하락 마이너스 0.34% 코스닥 신용공여잔고 하락 마이너스 0.42% 전체 신용공여잔고 하락 마이너스 0.37% 주식 예탁금 하락 마이너스 3.14% 위탁매매 미수금 하락 마이너스 7.01% 장례 파생거래 예수금 하락 마이너스 0.63% 미수금 대비 반대 매매 비율 하락 0.0 대구객 RP 매도 장고 하락 마이너스 0.1% 전체시장 시초, 정보기술 섹터, 금융 섹터, 통신 섹터, 소재, 산업재. 헬 스케어, 경기 관련 소비재, 필수 소비재, 유틸리티, 에너지, 섹터 성과, 에너지, 소재, 산업재, 경기 관련 소비재, 필수 소비재, 건강관리, 금융, IT, 통신 서비스, 유틸리티, 특별 날씨 에너지 말금 소재 비 산업재 말금 경기 관련 소비재 크림 필수 소비재 크림 건강관리 말금 금융, 크림, 정보기술, 회청, 통신서비스, 크림, 유틸리티, 크림, 종목평가, 코스피 상승 및 하락 상위 종목. 1위부터 10위, 코스닥 상승 및 하락 상위 종목. 1위부터 10위, 기간별 상승 및 하락 상위 종목. 1주 등락, 1개월 등락, 3개월 등락. 6개월 등락 1년 등락. 최근 거래금액 상위 1위부터 22위, 21위부터 42위. 1 0일 이내에 휴장해 <목소리>